토실극장. 보이나 알겠나? 자네들이 보고 있는 것은 굉장히 희귀한 장면이다. 물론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다. 바로 대왕통닭이라고 불리우는 엄청난 녀석이 해낸 일이라고 보면 된다. 하이랭커 아레나 우승을 두 번 하면 주는 테두리인데 이거 한번 우승하고 나니 만족이 안 된다. 하지만 이번 하랭이 굉장히 까다로웠는데 이유는 바로 32강 전부터 해니프와 붙게 되어서다. 어차피 내가 덱 짜면 100% 질 것이 뻔하니 바로 노랑통닭에게 도움을 요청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면서 토실이 저새끼 지가 왜 덱을 안 짜냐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라. 이 게임을 하면서 계속 고투력이었지만 우승 못했다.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나? 바로 나 자신이다. 인정할 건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거 아니겠나. 사실 이번에 지면 개쪽이라서 노랑통닭에게 이번에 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보여주었다. 신의탑 웹툰에서 계탕이는 실제로 암살 고문을 당하다 죽게 되는데 통닭, 이 새끼 이걸 보니 동기부여가 확실히 된 모양이다. 귀신 같은 덱을 바로 짜서 주었는데 결과가 굉장히 좋았다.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지 전문가 냄새 물씬 나는 전문성까지 보여주니 금상첨화라고 보면 된다. 그리고 이후 결승전까지 딱히 신경 쓰이는 녀석은 없었고 승승장구하였다. 나는 하랭에서 이 구역의 최대 크랙이 교만이라고 생각한다. 덱을 시발 기상천외하게 구성하기 때문이다. 솔직히 나는 아직도 노랑통닭이나 교만이 왜 저렇게 덱을 짜는지 이해가 안 간다. 고수들의 영역인가 보다. 하지만 이번 결승전 덱을 노랑통닭이 짠 걸 보니 하나 생각이 들었다. 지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는 공포감에 발버둥 친다는 것을 말이다. 솔직히 나도 진짜 개쫄렸다. 하지만 대왕통닭이 10하드 캐리로 우승을 거머쥐었으며 통상 두 번째 우승을 달성하게 되었다. 대왕통닭 하이랭커 아레나 10연속 우승 들어가자.